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열왕기하 이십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입니다. 험하고 악한 세상, 우리가 살다 보면 통곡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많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 힘 있는 사람들, 혹은 돈, 또 자기의 재주 이런 것들을 찾아서 동분서주하죠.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은 통곡하고 싶을 만큼 고통스러운 삶이 있다면은 여호와 하나님께 중심으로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히스기야는 심히 통곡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일 절을 보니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다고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를 보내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우리가 병원에 가서 의사에게 진료를 받았는데 삶을 정리해야 되겠습니다. 얼마 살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이런 말을 듣는다면 어떻겠습니까? 자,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하나요? 꼭 몸에 병이 들어서 건강을 해치는 경우뿐만 아니라 살다 보면은 뭐 죽는 것과 다를 바 없을 만큼 고통스러울 때가 있죠. 낭망하고 절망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어떻게 하나요? 오늘 히스기야의 교훈을 우리가 받기를 원합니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왜 벽을 쳐다봤을까요? 아무것도 보지 않겠다는 겁니다. 면벽한다고 하죠. 그리고 여호와께 오직 기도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기도를 우리가 유심히 보기를 원합니다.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한다면 우리의 삶이 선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진실과 전심 통할 수 있는 믿는 자의 삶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을 아뢰면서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조금 전에 이 이사야 선지자가 히스기야에게 죽음을 통지하고 나갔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가 이와 같이 면벽하고 마음의 중심에 자기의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통곡하였더니 사 절을 보니까 히스기야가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아주 즉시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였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말씀을 주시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죽게 되어서 통곡하는 히스기야에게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또 내가 네 날을 십오 년을 더할 것이며. 죽게 된 사람이 삼 일 만에 성전에 올라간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십오 년을 더 살 것을 약속을 합니다. 뿐만 아닙니다. 그 외에도 지금 앗수르 왕의 손에서 위협을 당하고 있던 나라인데 이 히스기야의 기도가 이 앗수르 왕의 손에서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는 역사까지도 약속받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힘들고 어려울 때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이 얼마나 확고한지 십일 절을 보니까 해시계를 십 도 뒤로 물러가게 하셨다고 기록을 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 하나님은 반드시 들으십니다. 통곡할 만큼 삶이 고달프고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우리가 해볼 수 있는 것이 있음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통할 수 있는 기도를 이 아침에 하시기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운 하루가 시작됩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동행하시며 하나님께서 앞서 행하시며 모든 것들을 형통하게 하시겠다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기만 하신다면은 하나님이 행하시겠다고 약속을 주십니다. 히스기야의 기도를 보면서 저는 요한계시록 팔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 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성도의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성도의 기도는 천사가 손으로 받들어서 아름다운 향기로운 그 향연과 함께 하나님 앞으로 올리운다고 성경에 기록을 합니다. 오늘 히스기야의 기도가 대표적인 그런 기도가 아닐까요? 이 아침에 우리가 이런 기도를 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만을 향하여 통곡하고 싶다면 눈물을 흘리면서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 기도드리면 하나님은 히스기야를 들어 응답하신 것처럼 우리의 기도도 이 아침 들어 응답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이 악하고 사람이 악하고 우리가 악하여 우리의 삶이 때때로 통곡할 만한 일들이 많사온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붙잡고 계심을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만을 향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